안녕!
근데
이모저모tv 저모!
이모?
오늘은 피어싱 뚫은 곳에 AS를 받으러 왔어요. 왜냐면 제 귀가 너무 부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선생님한테 한번 봐달라고 하려고요.
네, 오늘은 선생님하고 좀 인터뷰 좀 해볼까?
네.
Follow.
Follow me.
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?
관리는 하여튼 제일 중요한 거는 술을 먹지 말아요. 술, 그다음에 염색. 왜냐면 염색은 중화제가 있어서 그 중화제의 그 성분이 그 케미칼이란 말이야. 그 케미칼이 이 상처 있는 쪽으로 흘러내리면 아주 아주 치명적이야. 안 좋아. 그러니까 잠잘 때 조금 이렇게 좀 뜨거워서 못 잘 것 같으면 욱신거리면 비닐봉투에다 얼음 하나 넣어. 넣어가지고 열을 좀 식혀야 돼. 열 식히는 게 제일 중요해. 알겠습니까?
알겠습니다.
부인.
뷰티풀. <laughs>
<laughs>
3개 뚫었네. 예쁩니다.
고맙습니다.
오늘 좀 많이 놀러 오세요.
바이바이.
저희가 홍보합니다.